안녕하세요, Dave TV의 Dave입니다. 오늘은 새 현장이에요. 호슨빌이라고 저희 집에서 아주 가까운 데인데 신축 현장입니다. 드디어 목수 일을 하게 됐네요. 이제 landscaping 끝나고 목수 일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 얼굴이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은데 내 느낌에. 또 오늘 할 일은 이게 batten이라고 하는데 요 위로 이제 저런 외장이 바로 붙는 거예요. 전에 공사하던 애들이 이 안에 wall frame을 잘못 짰나 weatherboard를 붙이고 나니까 막 이렇게 꿀렁꿀렁 해가지고 지금 뜯고 다 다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할 작업은 얘네들 대패로 다 밀고 leveling 하는 거예요. 들어간 애들은 packer 대줘가지고 빼고, 또 나온 애들은 대패로 밀어서 leveling 할 거예요. 상당히 조금 tricky, 조금 어려운 작업이기도 하고 좀 까다로운 작업이에요. 그래서 아마 뭐 이렇게 변화가 많고 뭐 그렇진 않을 건데, 그래서 작업 내용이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, 타임랩스 보실 때. 그래도 요런 작업도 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게 됐습니다. 아무튼 끝까지 봐주세요.
거기하고 아래 잡은 데하고 중간이 약간 뜨는 거야?
아니, 레이저가 안 보여. 왜 레이저가 안 보여?
보인다, 보인다.
보인다. 요 면을 지금 기준을 잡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렇게 레이저를 띄워서 레이저가 보이시려나 모르겠네. 이렇게 레이저를 띄워서 저 위까지 기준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쭉 선을 띄워서 string line을 띄워서 이제 잡아갈 거예요. 근데 쉽지가 않네요, 진짜. wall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엣지 부분의 레벨을 다 맞춘 상태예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같은 두께의 packer를 만들어서 이렇게 확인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보면 엄청 차이 나죠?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packer를 넣어줄 거예요. 넣어주고 이런 데는 뺄 건 빼주고 넣을 건 넣어주고 planer 할 건 planer 하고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. 점심시간인데 거의 다 작업이 끝났어요. 이렇게 이제 팩도 껴주고 필요한 나와야 되는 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의 스트레이트가 거의 나왔어요. 이제 어우 쉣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트레이트를 보면서 horizontal straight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이트 보고 레벨 너무 이쁘죠? 너무 이쁘게 나왔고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잡아가고 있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네요. 그래도 다행히 잘 작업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이 위로 이제 weatherboard가 올라갈 건데 weatherboard 올라갔을 때 모양이 아무래도 이쁘게 나와야겠죠. 그래서 요즘은 참 이런 집이 많이 지어져요. 뉴질랜드 오클랜드에 반대편 저런 집들, 이런 집들이 대세인데 여기 집값은 이제 오클랜드 시티 기준으로 했을 때 시티에서 한 25분 정도 가는 거리인데 여기가 아마 저만한 집 하나가 제 생각엔 한 90만 불? 90만 불이면 한국 돈으로 한 8억 정도 할 것 같아요. 되게 비싸죠.
이 오클랜드에서는 연봉 1억 돼도 오클랜드에서 집을 사서 생활을 할 수 없다고 해요. 집값이 너무 비싸가지고. 그리고 여기에서는 굉장히 선호하지 않는 집의 형태예요. 돈 진짜 좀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독채죠. 주택. 그 주택을 많이 선호하기도 하고, 저런 집들은 사놓으면 매매도 그렇게 잘 안 된다고 해요. 되기야 되겠지. 지역이 좋고 신축이니까. 근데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 저런 걸 타운하우스라고 하는데, 타운하우스들은 거래가 주택보다는 활발하지 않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집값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. 집을 수년 안에 꼭 빨리 사고 싶기 때문에 싼 거라도 지금 월세 한 140만원씩 내면서 살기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서 조그마한 집이라도 곧 살려고 하는데, 그래서 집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, 다음에 한번 특별편으로 오클랜드 집값에 대해서, 집을 어떻게 사는지, 어떤 걸 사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